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isual Yesan News입니다. 예산군 윤봉길 체육관에 마련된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센터에서 백신 접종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산군은 지난 오일 예방접종센터 모의훈련을 통해 운영 적합성을 인증했으며 십오일부터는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 사천팔백육십 명을 대상으로 우선 접종을 실시했습니다. 앞서 군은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의 접종을 위해 각 읍면사무소를 통한 접종 동의 및 예약과 임차버스 수송 지원 등 사전 준비를 마쳤습니다. 한편 이번 접종은 향후 예방접종센터에 배정되는 백신 물량에 따라 유동적으로 운영될 계획이며 물량이 늘어나면 접종이 점차 확대될 전망입니다. 예산군이 씨씨티비 통합관제센터 재난안전상황실에서 관제요원을 대상으로 직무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관제요원들 간의 효과적인 소통과 신뢰관계 형성 방법을 비롯해 씨씨티비 모니터링을 위한 관제 요령 및 상황 대처 능력 등 역량 강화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내용으로 진행됐습니다. 관내 설치된 씨씨티비는 모두 구백사십칠 대로 스무 명의 관제요원이 연중 이십사 시간 범죄 예방과 각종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모니터링 업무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예산군 씨씨티비 통합관제센터는 지난 이천십구 년 개소 이후 주민 생활안전과 관련된 영상정보 칠백육십오 건을 제공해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예산군이 청렴한 공직문화 조성을 위해 소속 직원을 대상으로 온라인 청렴 골든벨을 실시했습니다. 이달 십구일부터 이십육일까지 팔 일간 행정포털을 활용해 온라인으로 실시된 이번 청렴 골든벨은 오엑스 퀴즈로 총 열다섯 개 문항에 답하는 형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주요 내용은 청탁금지법과 공무원 행동강령, 공익신고 등에 대해 알기 쉽게 전달해 청렴에 대한 이해도를 높일 수 있도록 했습니다. 군은 우수부서 및 우수자들을 격려하고 자긍심을 고취시키고자 시상을 통해 명단 공개와 함께 소정의 상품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예산 신암초등학교 학생들이 예산군청사를 방문했습니다. 우리 고장의 중심지를 견학하는 교육과정의 일환으로 진행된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학생들은 군정에 대해 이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예산군이 다자녀 가구를 대상으로 대학 입학 축하금 지원 증서를 전달했습니다. 이번에 축하금을 지원받은 주민은 스물여덟 가구로 입학 시 백만 원을 지급하고 일 년이 지난 뒤에는 백만 원을 추가로 지원합니다. 황선봉 예산군수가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접종했습니다. 이번 백신 접종은 백신의 안전성과 신뢰도를 높이고 전 국민적 예방접종 참여 유도를 위해 진행됐습니다. 예산군에서는 사월 이십구일부터 오월 한 달을 윤봉길 의사 기념주간으로 정하고 소규모 기념행사와 전시행사를 진행하는데요. 윤봉길 의사의 사이구 상해의거 의미와 나라사랑 정신을 되새겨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